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모바일 레전드 팀이 새로운 영웅 정령왕 에스터스와 함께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자유롭지만 단호한 달의 정령왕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의 손은 성전을 들고 있으며 달빛의 힘으로 달의 정령들과 아군을 보호합니다. 패시브 스킬은 다음 일반 공격이 마법 데미지를 입히고 주변의 적에게 튕기게 강화됩니다. 첫 번째 스킬입니다. 목표 영웅의 체력을 즉시 회복시키고 연결된 영웅의 체력을 지속적으로 조금씩 회복시킵니다. 그와 동시에 달빛 성전의 충전 속도가 증가합니다. 두 번째 스킬입니다. 지정한 지점에 월광을 쏘아내려 적 단일 개체에게 마법 데미지를 입히고 달의 영역을 구축합니다. 영역을 빠져나갈 경우 이동 속도가 감소합니다. 궁극기입니다. 달빛의 성황으로 화신하며 달빛 세례가 강화됩니다. 동시에 주변의 아군에게 달빛 세례를 시전하며 이 기간 동안 에스터스의 체력이 지속적으로 회복됩니다. 그럼 에스터스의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실까요? 에스터스의 강력한 회복 능력은 팀 단위 전투의 승패를 좌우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순간적인 체력 회복 능력과 지속적인 회복 능력이 아군을 완벽히 보호하여 보다 편안하게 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동시에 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켜 필요한 타이밍에 아군을 도와줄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터스의 supporting을 통해 생존 능력이 대폭 상승한 원딜 영웅이 뿜어내는 딜을 보시죠. 지금까지 신영웅 에스터스였습니다. 출시 첫 주에는 할인된 가격 삼백사십구 다이아몬드 혹은 이천사백 배틀포인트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터스가 마음에 드시나요?